왜요? 야야야. 안 돼. 안 돼. 여기 엊그저께 파먹었지? 로이가 여기 파먹었잖아. 안 돼. 아휴, 이제 무거워. 이제 한 손으로 들기도 무거워. 로이 이리 와. 안 돼. 엄마 말 거야. 로이, 내려가라. 내려가라. 로이, 로이, 로이. 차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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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가. 올라가라. 로이. 화났죠? 로이 화났죠요. 엄마가 멸치 안 줬어.
에이, 성실나. 엄마 멸치 안 줬어. 응, 멸치 안 줬어. 음, 엄마 멸치 안 줬어. 어, 엄마가 미안해. 로이 게 아니야. 또 올라왔어. 그렇지. 멸치 로이 거야. 안 돼, 안 돼. 뜨거워, 뜨거워. 어. 로이. 로이, 안 돼. 뜨거워. 아, 뜨거워, 뜨거워. 왜 여기 앉는 거야? 로이 거 아니야. 엄마 줄 거 같아? 뭐지? 고양이와 멸치볶음. 안 돼요! 로이 착하지? 응, 로이는 착하게 앉아있어. 아, 착해. 로이 착하지? 로이 착해. 로이 아이 착해. 로이 안 돼. 내려와. 내려와. 안 돼. 어, 어, 어. 응. 여기 땅에, 땅에 떨어졌잖아, 여기. 여기, 여기, 여기.